반갑습니다. 머만들입니다. 자, 오늘 우리 고객님은요, 금발로 염색을 하실 건데, 자, 보시면 여기는 버진이고 또 이 부분들은 이렇게 얼룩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거를 어, 토너 lightening하고 토너 플러스하고 해서 제가 한번 또 멋지게 금발머리를 한번 연출해 보겠습니다. 자, 모발은 이런 상태예요. 자, 또 우리 디톡을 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일 차적으로 도포했는데, 네, 편안하죠? 네, 자, 이렇습니다. 모발이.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십 분 됐어요. 근데 기화 현상이 하나도 일어나지가 않았어요. 그죠? 보이시죠? 자, 네, 이십 분이 지났어요. 지났는데 이렇게 보시면 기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으면서 깨끗하게 지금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걷어내고요. 여기 보시면 토너 라이트닝을 가지고 산화제 구 퍼센트에서 한번 다시 한번 또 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한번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걷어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재도포하실 때, 네, 이렇게 잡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 끝으로 인해서 이렇게 한번, 와, 깨끗하게 빠지고 있죠? 보이시나요? 얼룩 없이. 예, 그러니까 저는 이 탈색을 하면서 블랙빼기를 하면서 이렇게 아쿠아프로틴 A를 활용해서 하면, 네, 이렇게 얼룩 없이 깨끗하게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다 걷어내고 나서 한번 전체적으로 또 도포하시는 거예요. 여우에다가. 네, 이렇게 보시고, 네, 조금 덜 빠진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 조금 더 두껍게 도포하시면 좋겠죠. 네, 이렇게 건강하게 보이시죠? <laughs> 네, 건강하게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모발에 데미지 없이 하는 게 굉장히 좋잖아요. 근데 그게 어떤 방법으로 해요 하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쿠아프로틴 A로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요, 걷어내면서 또 한번 제가, 어, 산화제 구 퍼센트를 가지고요, 또 이렇게 도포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한번 이렇게 살짝 걷어내 주세요. 깨끗하죠? 얼룩 없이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어렵게, 음, 블랙빼기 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아쿠아프로틴 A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네. 자, 계속해서 제가 이렇게 하고 이십 분 또 방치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깨끗하게 어, 얼룩 없이 많이 잘 빠졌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저는요, 어, 그러니까 톤업 라이트닝을 가지고, 예, 이 친구를 가지고 한 두 번 정도 빼고 나면 마지막에는 이 엑스포티아의, 네, 엑스포티아의 톤업 플러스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톤업 라이트닝하고 톤업 플러스를 일 대 일 산화제 구 퍼센트로 해서 제가 지금부터 전체적으로 또 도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요즘에 보니까 블랙백이나 뭐 이런 것 중에서 굉장히 어렵게 하다 보니까 예, 교육비도 되게 비싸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저희 엑스퍼티아, 어, 토너 라이트닝하고 엑스퍼티아 토너 플러스하고 해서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쉽게 저희가 블랙빼기를 얼룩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냥 도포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네, 어때요? 밝아지고 있죠? 보이시나요? 네. 자, 요렇게 하시면 예, 블랙빼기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총타임 제가요, 어, 이십 분 볼 거예요. 이십 분 후에, 어, 깨끗이, 네, 거의 이십 분 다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깨끗하게 잘 빠졌죠? 얼룩 없이. 네, 이 상태에서 저는 바로 샴푸가 아니고요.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 아쿠아프로틴 A 있죠? 이 친구를 해서 위에다가 제가 한번 덧방을 해볼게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네, 자, 음. 자, 이렇게 하시면, 어, 어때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죠? 네, 이렇게 반짝반짝거려요. 예, 건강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클리어가 되죠. 예. 자, 이거예요. 탈색에 있어서, 예, 이렇게, 예. 예쁘죠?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예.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하고요. 또 저는, 어, 요 수분 매직기가 있어요. 저희 그 엑스퍼티아에 있는 수분 매직기인데, 어, 이 친구는 저희 회사에서, 어, 지금 이벤트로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장님들이 또 활용해 보시라고 제가 또 한번 해볼게요. 왜 수분 매직기가 필요한지. 예, 요렇게 지금 도포하신 상태에서, 예, 잡고 그냥 천천히 힘 빼시고 그냥 로테이션으로 약간 열을 준다는 느낌으로, 예, 천천히, 음, 천천히, 네, 이렇게 수분 매직기를 활용을 하시면, 자, 여기 보시면 어때요? 수분이 반짝반짝반짝하죠? 그러니까 수분이 날아가는 것이 건조되는 게 아니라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면서, 예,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의, 예, 컬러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반짝반짝하죠? 네, 이렇게 하셔야 머리가 데미지가 없으면서 굉장히 좋아요. 자, 요 부분하고, 음, 제가 여기 한번 볼까요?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비교했을 때, 그죠? 어, 수분 매직기를 댄 곳이 더 반짝반짝하면서 수분이 더 많이 있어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수분 매직기를 활용하는 것도 저는 권장해 드려요. 이렇게 하시면서 그냥 총타임 저는 삼십 분을 둘 건데 그 중에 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나고 나면 이렇게, 어, 수분 매직기를 활용하셔서, 네, 이렇게 하시면 더 빨리 본, 이게 손상 없이 더 잘 깨끗하게, 예, 잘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자, 우리 고객님 오늘, 어, 밝은 금발 색깔을 하기 위해서 자, 오셨는데, 자, 아쿠아프로틴 A, 네, 십 분은 디톡하고 나왔습니다. 나온 상태에서, 어, 모발 진단을 하시면 이 안쪽에 여기는 버진인데, 예, 이 부분은 버진인데 이 부분은 또 손상이 많아요. 그리고 이 부분은 어두워요. 근데 우리가 금발을 원하셨어요. 원하셔가지고, 어, 지금, 음, 제가 하고 있는데, 일단 자, 자, 여기 보시면 음, 올렌시아에 예, 여기 보시면 톤업 라이트닝이라고 있어요. 빵빵. 여기다가 산화제 구 퍼센트로 해서 일 대 일로 해서 지금 도포하고 있습니다. 자, 모발은 젖어 있는 상태에서 도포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총 타임은, 예, 데미지가 손상이 많아요. 근데 그래서 아쿠아프로틴 A로 제가 도포하고 나온 거고요. 자, 지금 산화제 십이 퍼센트, 어, 구 퍼센트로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지금 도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진행해 나갈게요. 네, 모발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얼룩이 많이 져 있어요. 그래서 예, 금발로 하기에 조금 난이도가 있겠죠. 손상도 있고. 그런데 저는 네, 올렌시아의 톤업 라이트닝에다가 산화제 구 퍼센트를 일 대 일로 믹스해서 전체적으로 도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총 타임은 제가 이십 분 볼 거예요. 이십 분 후에 또 안 됐으면 또 한번 전체적으로 할 건데 일 차적으로 뿌리는 도포하지 않고요. 나머지 부분만 제가 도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타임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방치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십오 분 지나서 잘 빠지고 있어요. 얼룩 없이. 근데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 네, 올렌시아에 여기 보시면 톤업 라이트닝이 있어요. 이 친구에다가 여기 보시면 엑스퍼티아, 엑스퍼티아의 톤업 플러스를 일 대 일, 거기다가 산화제 구 퍼센트 해서 일 대 일 대 일로 해서 지금 제가 대-, 재도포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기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으면서 네, 하고 있어요. 자, 구 퍼센트로 하고 있는데 데미지가 전혀 없어요. 네, 자, 이렇게. 네, 기화 현상 없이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네, 굉장히 재밌어요. 자, 총 타임 이십오 분 다시 한번 두고요. 뿌리 연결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렇게 톤업 라이트닝하고 톤업 플러스로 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제가 뺐습니다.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어, 잘 안 빠지는 모발이에요. 근데 이렇게 건강하게, 예, 잘 빠졌습니다. 얼룩 없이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어, 여기 보시면 엑스퍼티아 있어요. 엑스퍼티아, 엑스포티아에 십이 점 영 있죠. 십이 점 영에다가, 어, 빵빵빵 해서 일 대 일로 하고 산화제, 예, 육 퍼센트로 해서 또 이로 했어요. 일 대 일 대 산화제 육 퍼센트는 이로 하셔가지고 지금부터 도포해 보겠습니다. 네. 자, 요즘에 염색이 굉장히 재밌어진 것 같아요. 손상 없이 저희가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해줄 수 있다라는 게, 예. 자, 메이크업 베이스라 그래서 저는 일명 메이크업 베이스라 그러는데 메이크업 베이스만 잘 해놓으면 네, 염색하기가 굉장히 쉬워지고 재밌어집니다. 그래서 원장님들도 메이크업 베이스만 깨끗하게 저처럼, 예, 이렇게 깨끗하게 빼놓고 시작하시면 어떤 컬러든지 예쁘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엑스퍼티아 염색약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도포하겠습니다. 총 타임은 삼십 분 볼게요. 삼십 분 후에 깨끗이 헹구고 나서 다시 한번 결과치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제가 볼 때 한 이십 분 정도 있다가요. 제가 또 매직, 컬러 매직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어, 컬러 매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엑스포티아의 수분 매직기 있죠. 네, 이 친구, 예, 엑스퍼티아 수분 매직기를 가지고, 예, 저희가 지금 십이 점 영하고 빵빵빵하고 해서 제가 지금 염색을 했어요. 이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어때요? 컬러가 날아가는 게 아니라 깊숙이, 예, 모발 속에 깊숙이 들어가면서 이 수분 촉촉한 거 보이시죠? 네, 반짝반짝반짝하죠? 네, 이게 컬러 매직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전체적으로 하고요. 어, 결과물 볼게요. 어때요? 골고루 잘, 잘 됐죠? 네, 이게 굉장히 반짝반짝하면서, 네, 예쁘죠? 이게 컬러 매직입니다. 자, 우리 엑스포티아, 피카의 엑스포티아를 가지고 한번 또 이렇게 연출하시는 것도 고, 어, 고부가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머만들입니다. 자, 오늘 우리 고객님은요, 시크릿 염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 이렇게 두 섹션으로 나눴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올렌시아의 톤업 lightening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친구가 빵빵이에요. 빵빵에다 산화제를, 어, 구 퍼센트로 해서 일 대 이로, 일 대 일로 믹스했습니다. 해서 지금부터, 음, 도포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 자, 그래서 예, 그 속에만 저희가 시크릿 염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느 정도 이제 또 빠지는 거 봐야 되는데, 예, 어느 정도 잘 빠질지 또 제가 또 봐야 되겠죠, 체크를. 그래서 그런 거는 원장님들이 테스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얇게 예, 산화제 구 퍼센트로 해서 tone-up lightening 해서 깨끗이 한번 음, 도포해 보겠습니다. 자, 총 타임은 제가 삼십 분 둘 거예요. 삼십 분 후에 다시 한번 또 얼룩지는 부분을 체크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해서 골고루 예, 도포해서 움직이겠습니다. 예, 이 부분은 계속해서 반복을 해왔기 때문에 아마 블랙이 조금 빠지기 힘들 거예요. 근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총 타임 삼십 분 후에 한번 결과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다시 한번 엑스포티아의 올렌시아, 어, 톤업 lightening, 예, 빵빵빵을 다시 산화제 구 퍼센트하고 일 대 일로 해서 한번 재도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도포하실 때는요, 어, 요렇게 보셔서, 어, 얼룩진 부분을 조금 더 음, 공략하신 게 더 좋습니다. 예, 시간차를 두시고, 예, 지금부터는, 어, 어느 정도 했으니까 이제 그 얼룩이 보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상태에서 원장님들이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제가 네, 자, 요렇게 떠보시면 저는 지금 이렇게 걷어내고 나면, 예, 이 부분은 밝아졌고 이 부분은 좀 어두워졌잖아요. 그죠? 보이시죠? 얼룩이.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좀 진한 부분만 제가 조금 더, 어, 다른 부분보다 더 두껍게 한번 다시 한번 재도포 하겠습니다. 자, 끝부분이, 어, 좀 진하게 남아 있어서 끝부분은 제가 조금 더 두껍게 분사하고요. 나머지는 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분사하고 이렇게 도포하고요. 제가, 어, 총타임 삼십 분 두고 또 결과치 보겠습니다.
네, 지금 두 번 블랙빼기를 했어요. 잘 빠졌죠?
네, 세 번째예요. 이번이 마지막으로 제가 할 건데 여기 보시면 엑스포티아의 톤업 플러스가 있어요. 네, 엑스포티아의 톤업 플러스하고, 어, 저희 올렌시아 엑스포티아, 예, 빵빵하고 일 대 일로 믹스했어요. 거기에 산화제 구 퍼센트를 또 일 대 일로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부터 또 제가 전체적으로 또 도포를 해볼게요. 그래서 자, 골고루 또 해주신 다음에 예, 지금부터는 그 발림성이 좋아서 원장님들이 예, 활용하시기가 좋을 거예요. 그래서 슬라이스를 얇게 뜨시고요. 음, 요 상태에서 예, 골고루 이제 잘 빠질 거예요. 네, 자, 노란기도 잡아주면서 이 친구가, 어, 활력이 굉장히 커요. 톤업 플러스가. 자, 이렇게 해서 네, 전체적으로 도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포하고요. 총 타임은 제가 삼십 분만 둘 거예요. 삼십 분 후에 깨끗이 헹구고 나와서 바이올렛으로 제가 시크릿 염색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포하시면 돼요. 음. 자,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자, 지금 제가 전체적으로 도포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엑스포티아 있죠? 엑스포티아에 수분 매직게요. 온도는 제가 지금 육십 도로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한 판넬 잡으시고요. 음, 제가 블랙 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천천히, 네, 자, 천천히, 네, 쭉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로테이션으로, 네, 해주면, 자, 건조가 되는 게 아니라 어때요? 반짝반짝하죠? 예, 얘가 수분을 먹으면서, 네, 들어가면서 조금 더 건강하게, 예, 저희가 균일하게, 예, 이 수분 매직기를 활용해서, 예, 자, 여기는 조금 더 진하니까 조금만 더 눌러주겠습니다. 자, 음. 자, 수분 매직기를 통하여서 그 안속에, 모발 속에 안쪽 깊은 속에까지 있는 색소까지 빼내는 역할을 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해서, 네, 보이시죠? 그냥 두시는 것보다, 예, 이렇게 수분을 매직기를 활용해서 하시면 조금 더 건강하고, 어, 안전하게 저희가, 어, 이렇게 블랙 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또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자, 여기 조금 짙은 부분에 조금 더, 예, 조금만 더, 예, 색소를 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예, 이렇게 하면서 지나가겠습니다. 네, 자, 지금, 어, 제가 이렇게, 어, 예쁘게 잘, 네, 보이시나요? 네, 잘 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 우리 고객님께서 바이올렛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 여기 보시면 엑스포티아 있죠? 예, 엑스포티아에 여기 보시면 영 점, 영 점 이이 하고 바이올렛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영 점 이이도 바이올렛이고 이 친구도 믹스톤에서 바이올렛이에요. 영 점 이이하고 바이올렛하고, 그러니까 영 점 이이는 좀 찬 계열의 바이올렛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저희 바이올렛 있잖아요. 엑스포티아의 요 바이올렛은 핫한, 예, 핫한, 예, 좀 바이올렛이에요. 거기에 육 점 이 있죠. 예, 요 친구를 십 퍼센트 넣었어요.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얘는 십 퍼센트를 넣었어요. 그리고 산화제는 삼 퍼센트로 해서 일 대 일로 잡았고요. 그래서 자, 지금부터 도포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잘 저어서, 네, 엑스포티아, 예, 바이올렛 지금 한번 다시 제가 시크릿 염색을 하고 있는데, 예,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저는 뿌리를 먼저 이렇게 도포를 하겠습니다. 네, 자, 하실 때도 예쁘게 그냥 원장님, 저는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교육을 다니다 보면 물론 막 할 수도 있어요. 막 원장님들 스피드하게 도포할 수도 있는데 고객님들은 다 느끼시더라고요. 빠른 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니고 이렇게 정확하게, 어, 원장님들이 예쁘게 정성스럽게 해주는 거를 원장님, 그 고객님들도, 어, 손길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막 스피드하게 하는 것보단 원장님들께서 이렇게 정성껏, 예, 천천히 해주시면 고객님들이 감동해요. 그래서 저는 자, 요렇게 도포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 제가 도포하고요. 총 타임은 이십 분 둘 거예요. 이십 분 후에, 어, 마무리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보시면, 어, 다 염색하고 지금 총 타임 이십 분 둘 거거든요. 그동안에 여기 보시면 엑스퍼티아의 수분 매직기가 있어요. 온도는 제가 지금 육십 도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방치하시는 것보다 이 친구를 이렇게 천천히, 예, 지금 no tension이에요. 제가 뭐 어떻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쪽이에요. 근데 어때요? 굉장히 반짝거리죠. 예, 옆에 머리하고는 차원이 틀려요. 이렇게 하시면 수분이 안쪽으로 더 깊숙이, 모발 속 깊숙이 들어가면서 색소까지 끌려 들어가겠죠. 그러면 물 빠짐도 적고, 예, 더 많은, 음, 컬러감을, 더 예쁜 컬러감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잡으시고요. 네, 자, 보시면 천천히 그냥, 네, 쫙, 네, 와, 예뻐요. 네, 반짝반짝반짝한 게, 예, 우리 원래 이, 이 엑스포티아는, 예, 굉장히 색감이 예쁜 게 장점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더 이 수분 매직기로 인해서 더 많은, 네, 더 극대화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자, 지금, 어, 제가 이렇게, 어, 예쁘게 잘, 네, 보이시나요? 네, 잘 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 우리 고객님께서 바이올렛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 여기 보시면 엑스포티아 있죠. 예, 엑스포티아에 여기 보시면 영 점 영 점 이이 하고 바이올렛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영 점 이이도 바이올렛이고 이 친구도 믹스톤에서 바이올렛이에요. 이렇게 영 점 이이하고 바이올렛하고, 그러니까 영 점 이이는 좀 찬 계열의 바이올렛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저희 바이올렛 있잖아요. 엑스포티아의 요 바이올렛은 핫한, 예, 핫한, 예, 좀 바이올렛이에요. 거기에 육 점 이 있죠. 예, 요 친구를 십 퍼센트 넣었어요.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얘는 십 퍼센트를 넣었어요. 그리고 산화제는 삼 퍼센트로 해서 일 대 일로 잡았고요. 그래서 자, 지금부터 도포해 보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잘 저어서, 예, 엑스포티아, 예, 바이올렛 지금 한번 다시 제가 시크릿 염색을 하고 있는데, 예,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저는 뿌리를 먼저 이렇게 도포를 하겠습니다. 네, 자, 하실 때도 예쁘게, 그냥 원장님 저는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교육을 다니다 보면 물론 막 할 수도 있어요. 막 원장님들 스피드하게 도포할 수도 있는데 고객님들은 다 느끼시더라고요. 빠른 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니고 이렇게 정확하게, 어, 원장님들이 예쁘게 정성스럽게 해주는 거를 원장님, 그 고객님들도, 어, 손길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막 스피드하게 하는 것보단 원장님들께서 이렇게 정성껏, 예, 천천히 해주시면 고객님들이 감동해요. 그래서 저는 자, 요렇게 도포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 제가 도포하고요. 총 타임은 이십 분 둘 거예요. 이십 분 후에, 어, 마무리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제가 지금 수분 건조하고요. 지금 매직기는, 볼륨 매직기는 백팔십 도예요. 제가 한번 요렇게 한번 당겨 볼게요. 백팔십 도로 당겼을 때, 어, 어때요? 색소가 그대로 있죠. 날아가지가 않죠. 열에 강해요. 그리고 네, 열에 닿으면 닿을수록 이렇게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하게 윤기가 많이 나는 거예요. 네, 색깔 예쁘지 않나요? 바이올렛입니다. 자, 진짜 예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예, 지났을 때 퇴색되면서 그 색깔도 예쁘지만 또 그때그때 마음에 따라서 저희가 또 이렇게 컬러 체인지 가볍게 해주는 거예요. 텐텐 칼라는. 그렇게 하시면, 예, 고객님들도 스트레스가 풀리고 저희도 또 매출이 올라가고 저희 집은 또 염색약으로 해서 또 매출, 맛집이 되는 거겠죠. 자, 색깔이 어때요? 날아가지가 않죠? 예, 이게 엑스퍼티아의 그 장점이에요. 오씨 제조기에 오 샴푸하고 이 샴푸, 그러니까 C 샴푸, 거기에 오 에너지하고 C 에너지를 잘 활용하시면, 예, 얼마든지 저희가 이렇게 칼라로 해서 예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쁘죠? 저 완전 건조하고 또 예쁘게 드라이하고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활용하시면, 예, 얼마든지 저희가 이렇게 칼라로 해서 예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쁘죠? 저 완전 건조하고 또 예쁘게 드라이하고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렇게 드라이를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샤이니 왁스 있죠? 샤, 샤이니 왁스로 제가 마무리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음, 샤이니 왁스는, 어, 반짝반짝반짝해요. 네, 결감도 더, 네, 예쁘게 나오고. 자, 요렇게 어때요? 예쁘죠? 네. 이야, 바이올렛 기가 막히지 않아요? 네, 제가 또 예쁘게 사진 찍어서 또 많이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텐텐 칼라로 해서 우리는 이제 대박을 낼 수가 있습니다.
핑크, 애쉬 핑크로 해서 제가 어, 이렇게 도포를 했어요. 전체적으로. 네, 요 기다리는 시간에 자, 수분 매직, 매직기예요. 자, 엑스퍼티아 수분 매직기로 해서 얘를 이렇게 그냥 천천히, 예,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니까 수분을, 예, 이 매직기를 이렇게 꽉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천천히, 천천히만 눌러주시면 얘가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윤기가 올라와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 네, 와우, 엄청나죠? 반짝반짝반짝하죠? 네, 그냥 두시는 것보다 어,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네, 수분을 머금고 얘가 안으로 더 깊숙이 잘 들어간다는 얘기죠. 네, 이렇게 열에 강한, 네, 우리 엑스퍼티아 염색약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장님들이 한번 또 활용해 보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수분을 먹으면서, 네, 이 아이가 이렇게 반짝반짝반짝반짝 윤기가 많이 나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계속 진행할 거고요. 원장님들도 한번 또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핑크, 애쉬 핑크로 해서 제가 어, 이렇게 도포를 했어요. 전체적으로. 네, 요 기다리는 시간에 자, 수분 매직, 매직기예요. 자, 엑스퍼티아 수분 매직기로 해서 얘를 이렇게 그냥 천천히, 예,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니까 수분을, 예, 이 매직기를 이렇게 꽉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천천히, 천천히만 눌러주시면 얘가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윤기가 올라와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 네, 와우, 엄청나죠? 반짝반짝반짝하죠? 네, 그냥 두시는 것보다 어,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네, 수분을 머금고 얘가 안으로 더 깊숙이 잘 들어간다는 얘기죠. 네, 이렇게 열에 강한, 네, 우리 엑스퍼티아 염색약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장님들이 한번 또 활용해 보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수분을 먹으면서, 네, 이 아이가 이렇게 반짝반짝반짝반짝 윤기가 많이 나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계속 진행할 거고요. 원장님들도 한번 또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엑스포티아의 장점은요, 열에 강해요. 네, 그래서 원장님들이 스타일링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보이시죠? 색깔 예쁘나요? 윤기도 많이 나죠? 네, 엑스포티아의 장점입니다. 자, 원장님 이렇게 해서 어, 보시면, 네, 자, 예쁘죠? 네, 이게 텐텐 컬러의 매력입니다. 네, 자, 음, 열에 강해서, 네, 자, 반사빛도 어때요? 굉장히 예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예쁜 사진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